자, 삼백삼십 점. 아니, 이제 점수 빠르게 올려야 되니까. 첼컨 몇 점이냐? 구백삼십오? 첼 마무리해야지. 첼 마무리하면 그냥 뭐 기분이 달라지지. <laughs> 아, 근데 못 찍을 수도 있어. 나도 찍어봐야 돼. 그러니까 내가 첼 달리기 할 때 달려봐야 알아. 내가 거기 도착할 수 있을지 없을지. 무조건 찍을 수 있, 있진 않아. 나도 첼 달리기 실패할 때도 있는데. 와, 진짜 우르프밖에 없네? 특히 지금 메타 같은 경우에는 내가, 내가 좋아하는 메타는 아니지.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연패하면 안 좋으니까 무조건. 아, 불안다? 돌. 아, 이슈탈? 아, 좆됐네? 이러면 그냥 바로 좆되는 거야. 아, 결국엔 이 실버 증강지 <laughs> 걸려가지고 다 그냥 가지 뽑기 먹어가지고 이거 그냥 뭐 뽑기판 여기 대마 있냐? 슈리마 도전자 학살자 아이오니아 뭐야 아이오니아. 지금 또 이 계급이 아니잖아. 이러면 이런 판 또 팔 등 박으면 점수를 못 올리는 거니까. 와, 나 아무리 봐도 이거 천민 이슈탈로 이거 이길 수가 없는데? 와, 씨. 아니 진짜 근데 이슈탈 걸릴 때 진짜 풀기가 개빡세. 과연 내가 이 판을 풀 수 있을까? 아, 나 진짜 조쉬탈. 아니 진짜 이 가지 뽑기는 너무 너무 뽀, 뽀록이다. 이 가지 뽑기는 안 먹어야 되나? 와, 씨, 이게 맞냐? 와, 오늘 억가의 연속이다. 이거는 우르프 안 해야 되겠다. 제 실력으로 가야 되겠다.
까꿍.
드레이븐으로 해야 되겠다. 드분으로 양악하면서 올라가야 되겠다. 야, 근데 이 판은 우르프 별로 없네? 근데 나 만약에 상징 나오면 상징 먹을 거야. 무조건 드레이븐을 하진 않을 거야. 상황 보고잉? 케이스 보고 갑니다. 전리품 중에 플레 전리품이 제일 그거야. 한 번만 잘 이기면 진짜 보상 잘 먹어서 연승 잘 되거든. 플레 전리품이 제일 맛있는데?
완벽하다면 또 나지.
이거 먹자. 와, 잠깐만. 왜 이렇게 잘 붙냐? 야, 진짜 보라색 해도 되겠다. 또 전리품 들고 또 보라덱 하면 나쁘지 않거든. 나이스. 예! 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잘 빠냐? 아, 근데 질 수도 있겠는데? 좀 그래도 센 애들이 조금 보이네. 요 정도 템포? 아, 레벨업 하지 말걸.
와, 씨, 얘는 벌써 오 대만 난리가 났네? 그래, 결국에는 이 전리품을 그냥 밀어버리면 된단 말이야. 어떻게 막을 건데? 내 템포 어떻게 막을 건데? 으이? 근데 여기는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저기한테는 막힐 것 같은데? 가보자. 여기한테 이기려고 진짜 진심 펀치 하려고. 가자. 그렇지. 대맞춤 컷! 가야지!
그게 잠식당해도
와, 씹트럭이다 진짜로. 그냥 개또라이다. 아니, 지금 삼록은 별로 안 중요해. 음. 지금 뭐 할지가 문제네? 그래, 쪼해피롱이 미친 트럭 운전. 에? 뒤가 없잖아. 이러다가 한 번 지면 근데 주태는 거야? 아, 그 공화하자? 공화하는 게 맞겠다. 아, 잠깐만, 이거 질 수도 있겠는데? 아, 슈발.
공허의 어둠이
있잖아. 상징이 없어서 한 번 진 거 엄청 큰데.
바쁘다 바빠.
칠공오네? 나이스. 이러면 다시 이게 맞다잉? <laughs> 이러면 다시 이게 맞고.
그렇지. 이러면 이러면 카이사 삼성까지 찍을 수 있지. 골디? 얘는 쪼튜브 전화 안 받네. 아니 적투 자체가 아이템이 요즘에 좋아. 적투 일 티어야. 그냥 뭐 방템도 되고 딜템 뭐 마나템으로도 쓸 수 있고 그냥 적투 자체가 요즘에 좋아. 나이스. 감사해요. 그렇지. 뭐 사코 삼성 견제할 거 있나? 아이고 조튜브 장난 안 받네. 구 레벨을 찍는다. 아 이거 조금 애매하긴 하다. 초가스 넣어줄 만한 템이 안 보이는데. 와씨 뭐야 이걸 진다고? 진짜? 그 다음 치감도 하나 있어야 되고. 와 아니 이걸 와씨 이걸 진다고? 아니 구슈리만데? 나 살짝 두려울지도? 야, 어떻게 못 이기나? 아씨 뭐야 얘 왜 안 죽었어? 아 와 이걸 지는 게 맞냐? 와 이 정도로 트럭 몰았는데도 삼 등 해버리네? 그래도 딱 주싸기로 잡혔다. 이번에도 트럭 운영 쌉 가능.
아, 괜찮아 괜찮아. 이제부터는 근데 연승으로 전환하는 게 좋지. 아, 근데 생각보다 근데 전리품이 또 나쁘지 않다. 이게 일 등은 못해도 또 순방은 또 잘하는 것 같은데? 점수 올리기에는 오히려 이게 더 나을 수도? 우리 우르프 상징 뽑기 합류하는 것보다 조금 더 나을 수도 있겠다.
이제 좀,
어? 뒤집게?
이제 좀 그럴듯한 장.
이러면 슈리마가 맞다. 슈리마 할게요.
건재하리라.
아, 근데 전리품 슈리마도 또 나쁘지 않아. 쓸만해. 요건 이거 먹고 개트럭 물어보자.
적들을 가까이.
이거 지금 게임 터진다잉? 이거 지금 게임 터진다? 일라오이가 안 죽긴 해. 왜 안 죽지? 좀 죽으면 안 되나? <laughs> 좀 꺼져! 어, 다행이다.
뭐 괜찮을 거야.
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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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보딩? 이러면 또 스토리 라인이 쫙 달라지는데? <laughs> 일단, 일단, 일단 스테이, 일단 스테이.
녹서스가 언
그렇지. 포탑도 그 공속에 영향받아서 공속 더 빨라지지.
녹서스가 달력과 고치겠어요.
그냥 달려버려.
수천 번이고
이런 식으로 하다가 사코 삼성 찍어야 돼. 그렇지.
나이스. 와, 돈 개 많이 줘. 이게 후반 갈수록 전리품에서 돈을 잘 주거든? 그렇지. 너무 맛있고. 내가 피 팔십사인데 이 등이 삼십육. 모대 견제? 모대 견제해야 돼요. 확인하셨죠? 나는 이렇게 사코 삼성 보는 각이 많아야 돼. 너는 쉔까지 보고 자르반 보고 얘 보고 걔까지 보고 있으니까 사코 삼성 각이 존나 많죠?
파괴자가 더 위대한 무언가로 다시 태어나.
공허가 여길 침범했군.
그렇지. 아! 아! 이 도장 넘겨줄걸. 나가라. 배치 찌발리따. 니 나가라. <laughs> 그렇죠. 완벽한 운영 좋아요. 자, 요렇게 사 코스트 삼성각을 보면 일 등을 할 수가 있다. 이게 바로 삐롱스. 그래, 이 우르프 시대에 헤쳐나가는 건 드레이븐이 맞아. 해결법을 찾았다. 가자, 드레이븐으로 가자. 아니, 그나마 그래도 드레이븐이 좀 안전한 것 같은데? 아무리 봐도? 우르프 뽑기 하는 거는 진짜 봐. 지금 뭐 육 우르프 있잖아. 이, 이 뽑기가 너무 빡세. 점수 올리기엔 드레이븐이 좀 괜찮다. 내가 지금 좀 막혔었는데 그래도 약간 이걸로 뚫고 있어. 드레이븐으로 뚫고 있어. 근데 드레이븐도 또 어느 순간 막힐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보자. 아! 아니 그냥 전리품 다 먹어보자. 그냥 전리품 먹어보자. 아니 방향이 없다. 그냥 여기서 후전드나 레벨업 나오고 그냥 value, value deck 하고 싶은데? 방향성이 좋지 않아서. 후전드? 후전드? 어! 잠깐만. 얼음? 얼음? 얼데카이저 진짜 나쁘지 않은데? <laughs> 아 진짜 주는 대로 잘한다. 에? 내가 내가 플레이하고 있지만 이게 그냥 인간이 아니구만. 보자, 레벨업 쳐야 되냐? 쳐야 될 것 같아. 이거 렉사이 한 마리 찾아서
난 데마시아가 좋아. 내가 가본
여기까지. 이거는 진짜 안 진다. 인정? 이거 지면 나 게임 안 해. 육학이야? 육학이야? 와, 피 차는 거 봐. <laughs> 아니 평타 그냥 졸라 세네. 그래, 이게 맞다. 이게 이게 나의 플레이는 이게 맞다. 에? 그래, 방향을 이렇게 가자. 드레이븐으로 쭉쭉 점수 올리자. 구 레벨 가서 이제 아트록스 캐리 할 거야. 무슨 느낌인지 알지? 와, 야 근데 얼데카이저 진짜 좋다. 어그로 핑퐁이 되니까 리얼 괜찮은데? 응? 이거는 뭐 원래 졌을 것 같은데? 생각보다 그래도 빨리 끊겼네?
그렇지! 그렇지! <laughs> 나이스 올데카이저. 오케이, 잘했다. 이건 이거 먹고 구렘롤 치자. 어떤 느낌인지 알지?
발생.
뭐 잘생기면 백 개? 도전 성공! 이제 아트록스로 바꾸기만 하면 된다잉? 아 근데 돈이 될라나? 돈이 개빡인데? 바꾸긴 했는데 자르반도 샀어야 되는데 자르반을 못 샀네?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아트록스? 구렙 reroll 몇 번을 했는데. 아니 좀 줘봐! 이래서 구렙을 안 간다니까? 억까 당하면 답이 없어요, 그죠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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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트록스 존나 세! 나이스. 일단 순방. 그래, 이게 육화 같으지. 아! 아! 씨 사고 싶... 돈이 없어. 어차피 아트록스 다시 살아나요. 이겼습니다. 그렇죠?
이것이 불멸이다. 나는 세계의 종결자다.
그렇지. 그렇지. 구레벨 왜 가냐던 헤이러 새끼들 아가리.
이래서 구레벨을 안 간다니까.
이거 뭐 질 수가 있나?
그렇지. 헤이러들 아가리. 전리품 먹고 구레 왜 가? 이지랄. 자, 삼백팔십오 좋습니다.